네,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와 찬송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빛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에 따라 지난날의 시간에도 또한 내일도 주만 바라보고 믿으며 살았고 살 것이라 마음을 다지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믿음의 생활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생활이었는지 지난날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일상생활이 항상 즐겁고 기쁨이 넘치고 평안한 날이 계속 이어지고 하나님마다 모두 성취하길 바라마 하나님께 감사함이 기도로 매일매일 지내길 바라나 우리들의 삶은 이와 다르게 힘들고 어려운 일에 부딪히고 괴로운 고통과 질병에 시달리며 나와 다름의 차이로 의해 사랑은 없고 불신과 멸시와 분쟁으로 이웃과 화평하게 살지 못한 날들이 많았습니다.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회개하며 기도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허물 많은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마음을 감추고 있는 것을 뉘우치게 하시고 항상 사랑하는 마음이 열려있게 인도해 주옵소서. 주를 따라 믿음의 길로 가는 성도들은 나그네가 사막이나 가시밭길로 가는 것 같은 고난의 길과 같음을 알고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말씀 따라 행하며 행해야 하는 것이 믿는 자들의 도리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빛교회 성도들은 어떤 고난과 고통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감사하며 기도로 예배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들의 신실한 믿음과 믿음이 잠시가 아니고 늘 항상 나타내게 하시고 표시나게 하시고 이 지역에서 진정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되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위하여 헌신하시는 왕대일 담임 목사님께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들을 구원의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그 외 다른 예배 교역자분들 같은 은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봉사와 헌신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랑과 기쁨의 축복을 주옵소서. 이 시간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시고 우리들에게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